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 말씀해 주시는 그런 귀한 음성을 듣고 돌아가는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네, 오늘, 어, 오늘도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기록이 되어 있죠. 특별히 또 이 부분을 뭐 베레아 사역이다. 오늘 말씀해 보면 어, 각성 마, 아, 각성 각 마을로 다니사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지역이 뭐 갈릴리도 있고 가버나움도 있고 또 지금, 지금은 또 베레아, 베레아 지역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신 내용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늘 말씀의 시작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구원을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구원을 얻는 자가 적음, 적습니까? 라고 물어요. 어, 그죠? 근데 예수님은 항상 그러셨던 것 같아요. 항상, 그러니까 질문에 대한, 어, 답보다는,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원하시는 질문도 아니었을 뿐더러 구원을 얻는 자가 적으니까 많고 적냐, 지금 그걸 묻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보다 근본적인 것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럼 예수님의 사역들을 보면, 질문과 그 내용들을 보면 늘 그러시, 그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그냥 외향적인 거, 그 피상적인 거, 그냥 겉으로 드러난 거 이런 것만 알고 싶어 하고, 그런데 예수님은 더 본질적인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숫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하고 많다 적다 이렇게 이야기를 안 하고 근본적인 문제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십사 절 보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길 힘쓰래요. 어, 그죠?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너희들은 정말 구원을 얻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들어가길 힘써라. 그러니까 세상의 그 넓은 길, 뭐 유혹, 유혹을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옳은 길, 의로운 길, 그런 길, 길을 어, 가라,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또 끝나지 않고 계속 그 아마 성경책에 다 빨간 글씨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이십, 이십오 절에 보니까 어제, 어제 말씀에도 나온 거, 나온 거긴 하지만 아무 때도 모른다. 그러니까 뭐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 하나님 다시 오실 테, 예수님 다시 오실 테니까 그 나라, 어, 가기 위해서 늘 준비하는 마음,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이어진 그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뭐 교회, 뭐 쉽게 말해서 뭐, 어, 그 이십육 절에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면, 그러니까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로 따지면은 주님 앞에 나왔다는 얘기니까 뭐 예배, 예배에 참석했다, 뭐 신앙생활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진실된 회개, 참된 믿음, 어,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 그런 것들을 또 설명해 주시는 거고. 그리고 이십팔 절 말씀, 이십팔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이, 이게요, <laughs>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야곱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것을 질문하는 유대인들은 그들의 후손 아닙니까? 후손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이 하나님께서 전해주신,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그 복음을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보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순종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선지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너희들이 아무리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할지라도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지 않는다면 너희들은 버림, 버림받은 자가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죠. 어. 얼마나 돼요? 예수님 숫자가 얼마나 돼요? 많아요, 적어요? 어, 그런, 그런 마음이 있었겠죠. 나는 거기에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 숫자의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이러한 이러한 삶을 살아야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또 어, 계속해서 이제 나온 이야기가 뭐냐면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바리새인들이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다고. 어, 그럼 살해 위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오히려 그 헤롯을 헤롯에게 뭐라고 하고 본인은 하루와 이틀, 그 말씀을 좀 더 할 텐데 하루 이틀, 오늘 오늘 내일 어, 일하고 삼 일에 뭐 이렇게 다시 뭐 그 말씀 있지 않습니까? 몇, 몇 절이냐면 음, 네, 삼십이 절이죠. 삼십, 삼십이 절, 어, 삼십, 삼십, 삼십삼 절 한번 읽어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어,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되고, 어, 그리고 예루살렘 밖에는 죽는 법이 없다. 그게요, 위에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음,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님이 사역하신다는 얘기죠. 그리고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헤롯이 날 죽이려고 아무리 위협해도 나는 그런 것에 아랑곳, 아랑곳하지 않고 난 내 갈 길 갈 거다. 어, 난 나에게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 어, 이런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 마음을 좀 어, 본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지금 뭐 뉴스 보니까 그 뭐야 그 저기 살해 위협이 있어가지고 방탄 방탄조끼 입고 다니고 뭐 이렇게 경호원 이렇게 하고 뭐 그렇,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지금 예수님께도요, 지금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예수님이 하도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이 싫어하는 말들만 하니까 지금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오히려 헤롯을 뭐라고 하고 그거에 아랑곳하지 않고 나는 내 갈 길 갈 거다. 어, 나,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 어, 오늘과 내일 일하고 그리고 어차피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거다. 그런 것을 에둘러 이렇게 표현을 한 거거든요. 예수님은요, 태어날 때부터 공생애를 살고 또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초의 흔들림 없이 살았다는 거예요. 어. 쉽게요, 한결같이 살았다는 거예요. 한결같이. 어. 이게 예수님이요, 그냥 말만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어. 예수님의 삶을 보면요, 특별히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따릅니까? 어. 그죠? 그리고 사람들이 따를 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이 많으면요, 또 뭐가 많아요? 말이 많아요. 어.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 이것도 해주시고요, 저것도 해주시고요, 아 이런 문제도 있고요, 저런 문제도 있고요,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요, 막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요, 성경 어디에 봐도요, 예수님이 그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으시더라고요. 오늘 질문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많습니까? 적, 적습니까? 그 질문에 휘둘리지 않아요. 어, 정말 가야 될 길 가야 된다는 것처럼 해야 될 말씀을 하면서 사셨더라고요. 어, 심지어 제자들도요, 예수님한테 이런저런 요구를 하잖아요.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이런저런 요구를 한단 말이에요. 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된다고 하니까 그런 일에 아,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런 이야기까지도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예수님이 아유 네가 잘하고 있네, 아유, 고맙다, 어, 그렇게까지 날 생각해주고 어, 칭찬하십니까? 아니에요. 칭찬하지 않죠. 오히려 혼을 내시잖아요. 내가 가야 될 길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왜 그것을 막냐. 오히려 예수님이 칭찬보다는요, 꾸짖지 않, 아, 아, 꾸짖으시잖아요. 이게요, 예수님은요, 처음부터 끝까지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가지고요, 쭉 한결같은 모습으로 갔단 말이에요. 수요일 날 저녁 때 그 말씀 드렸잖아요. 우리가 목사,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지만 성도님들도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변하지 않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부탁드렸잖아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환경 때문에 또 사람의 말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요, 흔들리지 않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흔들리지 않고. 어. 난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들, 그것을 다 하기까지 나는 쉬지 않고 가겠다. 음? 어떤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겠다. 이런 마음으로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어, 정말 흔들리지 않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잘 아는 말씀인데 삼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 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clears throat> 아멘. 예, 이런 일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예, 이런 일도.
오히려요, 나중된 자로 먼저 돼야지, 어, 먼저 된 자로 나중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 이 유대인들을 두고, 두고 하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음. 유대인들 보고요, 너희는요, 먼, 먼, 먼저 됐지만 나중될, 나중될 거다라고 이렇게 까놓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왜 그 유대인들은요, 선민이란 말이에요. 선택받은 민족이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께서 이런, 이런 말씀을 하셨겠어요? 그들이요, 변했단 말이에요. 바뀌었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요, 어, 엄, 그, 이 말씀에 그 숨겨져 있는 의미는 그거죠. 아까 앞에 나와 있는 내용들처럼 그들은요, 형식에 대해서 너무 중요하게 여기하고, 저 본질에, 본질에 대해서, 어, 그것에 대해서 중요한지 몰랐다. 아니, 중요한지 처음에 알았겠죠. 근데 점점 점점 변한 거예요. 변한 거예요. 음. 자기들이 왜 구원받았는지, 왜 선택받았는지, 어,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고 교만해지고, 일단 교만해지는 거겠죠. 우리는 선민이야. 늘 교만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그리고 예수님도 말씀하시고 하나님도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야기한 게 뭐냐면은, 그냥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 마음이 중요한 거다. 그렇게 수없이 외쳤건만 어? 그냥 형식에만 매여 있고. 어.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오래 신앙생활 했는데, 내가 이러한 일을, 이러한 일도 했는데, 어. 다 뭐예요? 겉으로 드러나는 일이고요. 어? 과거의 일이란 말이에요. 어. 지금 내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느냐, 그게 중요한데, 우리도요, 이들처럼요, 만약에 과거에만 매여 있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만 매여 있는다면 그 마음이 아니라, 중심이 아니라, 어? 우리도요 똑같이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중심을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이게 연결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야지 한결같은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아니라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돌아볼 수 있도록, 어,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고, 또 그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한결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길, 우리 모두가 되길, 우리 그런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 우리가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유대인들과 같은 모습으로 어, 살지 않길 소망합니다. 어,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대로, 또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대로, 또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대로 그 마음을 가지고 또 깨달은 대로 온전히 순종하고, 무엇보다 한결같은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말씀 가운데 나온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는 그런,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는 나중되었지만 늘 먼저 되고 또 하나님 앞에 어, 자랑스럽게 여김받는 그런 귀한 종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